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유로스카이에 입주할 예정인 입주 예정자 운영위원 중에 한 명입니다.
유로 아일랜드에 제가 왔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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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는.
여기가 거제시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은편에 아일랜드가 있고 여기는 유로스카이고, 예, 그러면 1차, 2차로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가 1차고, 여기 스카이가 2차.
예. 특별한 좀 차이가 있습니까?
예, 같은 입지고 차이가 있다면은 분양가는 좀 더 비싼데 오픈 발코니라든지 커튼월룩이라든지 굳이 비교하자면 스카이 라운지, 예, 있습니다.
예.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아, 분양을 늦게 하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네, 상품성에서.
예,
예. 여기가 분양가 말씀하셨는데 34평이 한 4.2억 정도의 분양을 했었죠?
예, 예, 근데 그것도 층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10층까지 끊고 20층 끊고 20층 1호는 또 다르고 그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아까 오픈 발코니 얘기하셨는데 저거 정식 명칭이 오픈 발코니라고 하나요?
예, 예, 예.
아, 요렇게.
그걸 줄여서 사람들이 그냥 오발이라고 합니다.
오발.
예, 예.
<laughs> 오발.
예, 예.
아, 요새 뭐 별걸 다 줄이네요.
예,
오늘 저 오발 안에 한번 가볼 수 있습니까?
아, 예.
저 이거 보니까 부산에는 오션 테라스가 있거든요.
네, 예.
이편한 세상 오션 테라스가 있는데 딱 그 모습이 지금 좀 떠오릅니다.
네.
우리 옆에 이편한 세상 조경 팀장님 또 같이 나와 계시는데요.
예, 예, 네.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와, 외관이 되게 멋있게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열심히 했습니다.
아, 예.
네. 오늘이 그러면 사전 점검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오늘이 2차 사전 점검인 거죠?
예.
앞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멋진 나무도 하나 있고요. 원형 교차로처럼 해가지고 회차에서 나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회차에서 나가지 않는 차량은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죠?
예, 예.
여기 그럼 주차 대수는 세대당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세대당 한 1.2 정도 됩니다.
지하 주차장은 지하 1층까지만 있네요.
예, 맞습니다. 1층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단지 크다 보니까 지하 2층까지 굳이 안 파도 됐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지하 1층에서 할 수 있고, 야, 단지 너무 멋지게 잘 만들어졌네요. 오발 있잖아요. 오픈 발코니.
네네. <laughs> 예.
<laughs> 이게 전 세대 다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A 타입만 있습니다. 동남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고 있는 데가 다 그 A 타입.
예.
그러니까 넓은 평수 빼고 84A만 있습니다.
아, 네. 네네. 아, 84B는 없고요.
예. 84B는 저 남서방향 저쪽에는 없습니다. 예.
아, 그러면 진짜 84A하고 84B하고 좀 인기도가 다르긴 다르겠네요.
아무래도 조금 발코니 있는 거를 사람들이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많이 선호하죠.
예. 근데 그것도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그렇구나. 호불호가 갈리면 오픈 발코니 없으면 좋겠다고 하는 사람의 논리는 뭐예요?
예. 84B가 그 안에 구조라든지 A보다는 좀 넓게 그 팬트리가 안에 좀 수납장 같은 게 많이 있어서, 예, 예, 이렇게 만약에 뭐 주부님들이 아, 나는 뭐 오갈 필요 없다, 나는 팬트리가 더 좋다 그러면 이제 또 B 선택하시고, 예.
아, 오발이 없는 대신에 내부 구조상 좀 강점이 또 있구나. 예. 아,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잔디광장이 역시나 많네요. 저기 1차 유로 아일랜드에서도 잔디광장 보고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1차 잔디 광장보다는 좀 시원하게 잘.
예. 잔디광장이 진짜 멋지게 펼쳐져 있고요. 이런 데는 나중에 입주하고 나면 그러면 전부 다 돗자리 깔고 이렇게 쉬어도 되는 곳인가요?
예, 쉬어도 되고.
안에 들어가 출입할 수 있는 곳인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 거네요.
예.
예. 이런 나무가 많이 적용이 되던데요. 아파트 단지 가보면 우리 그 회사의 사측의 조경 팀장님 나오셨으니까 이런 그 수목 같은 거에 대해서 덧붙일 설명 같은 거 있을까요?
예, 전부 다 팽나무로 배치했고요. 팽나무인데 조금 더 사이즈를 더 키워가지고 울창하게 만들려고 대형화시키고, 각 동선마다 수목 테마가 있는데, 송유관은 먼나무로 해가지고 좀 제주도 느낌도 내고 리조트 느낌을 좀 내려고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네. 여기 1차 때 유로 아일랜드에서 봤던 그 벽천이 생각이 나거든요. 여기도 지금 비슷하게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차이점이 있나요, 혹시?
1차 때 벽천보다 규모를 훨씬 2배 이상 정도 키워서, 예, 엄청나게 좀 키워서 3단으로 떨어지게끔 좀.
네. 2배 이상요? 네, 이거 홍학인가요?
예, 홍화랑 미술장식품
예, 홍학이. 예.
네.
이제 저희들 생태 연못이 있다 보니까 좌측에서 홍화.
아, 예쁘네요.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쉴 수 있는 곳이네요, 그죠? 아, 입주민들이 조경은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시겠어요?
아, 예. 뭐, 저는,
조경에 대한 평가가 어떤가요? 옆에 조경팀장이 없다 생각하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laughs> 예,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만족하세요?
예, 예, 예.
예, 만족할 만한 것 같아요. 진짜 멋지네요. 그린 카페라고 불리는 티하우스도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규모가 꽤나 크게 만들어졌네요. 여기 안에는 그럼 어떻게 조성돼요?
아, 1차도 지금 커피숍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냥 커피숍인 거네요, 그냥.
예, 가격도 엄청 착하게 해가지고, 아메리카노 1,500원 이 정도, 막 이렇게.
예. 좋네요.
예, 예.
아메리카 1,500원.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이블 같은 거 깔리겠다, 그죠?
예,
벽천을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웅장하게 그림이 나옵니다. 와, 요즘 아파트들은 진짜 조경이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벽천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요, 이 연못의 크기가 상당한데요.
예, 맞습니다.
거의 호수 같은데요? 조금 과장 보태면.
예, 맞습니다. 애초에 설계는 조금 더 좁았는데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회사에서 설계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좀 키웠습니다.
와, 네. 그러네요. floating 되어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진짜로. 예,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205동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의 색깔, 도색 같은 것도 패턴이 다양하네요, 되게.
네. 네.
아무래도 밖에서 보는 외곽부는 커튼월 룩을 해서 화려하게 되어 있고, 안에서는 또 이렇게 패턴을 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화시킨 것 같습니다. 여기 세대수가 1113세대인가요?
예, 예.
몇 개 동입니까?
8개 동이 있습니다.
아, 입주는 언제부터예요?
11월 30일부터입니다.
거제 유로 아일랜드가 여기랑 비슷한 입지라고 볼 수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좀 분위기가 어때요?
예, 예.
다들 살면서 거주 만족도가 어떤지 좀 궁금해요.
아, 제가 아주 만족한다고 그때 들었거든요.
거제 내에서. 네, 어떤 면에서요?
일단은 여기가 위치가 가운데라서 중곡동, 고현, 뭐 장평 이쪽에 다니기가 도보로도 다 가능하고, 설세권.
네. 네네.
예, 예.
아, 여기저기 다니기가 좋다 그 말씀이시네요.
예, 다 다닐 수 있는, 예.
다리도 2개 신설된다고 들었는데, 네, 그거 다 신설돼갖고 지금 운영 중인 건가요?
예, 예, 예. 네, 갈매기 다리도 하고 있고, 그 옆에 육교까지 지금 새로 지어가지고 완전 예쁘게 해놨거든요. 나중에 저쪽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발, 오픈 발코니 나와갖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시네요.
예, 엄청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예.
<laughs> 그래갖고 아이 컨택 하면서, 그죠?
예, 예.
행복한 가족. 혹시 섭외하신 건가요?
예. 아, 예.
<laughs> 또 여기는 무슨 접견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예, 예.
마다에 있는 로비 정원입니다.
예, 로비 정원도 있고요. 저기 또 다른 시설들이 또 있는 것 같거든요. 단지가 일단 여기는 신도시잖아요. 완전 평지화돼 있어서 여기 단지가 하나의 그냥 공원입니다.
예, 예. 네.
너무 좋고요. 여기저기서 물소리가 나는 것도 진짜 리조트를 표방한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요. 주로 보니까 이편한세상 브랜드에서 이 cascade를 많이 하실 것 같던데.
요즘 설계에서 아까 먼저 봤던 벽천이라든지 cascade라든지 이런 설계를 좀 많이 하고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죠. Cascade도 되게 이쁘고, 그리고 물소리가 시원하게 나는데 여기는 또 어린이 물놀이터 있네요.
예, 예, 물론.
물놀이터 이런 건 업그레이드된 부분인가요?
아, 원래는 아니었는데 대림에서 바꿔줬습니다.
아, 그런 거죠?
물론. 예.
네, 여기에 물안개처럼 저렇게 미스트도 나오고 있고, 좋습니다. 그죠? 애들이 여름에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집 안에 있으면 바다 옆에 사는 것 같습니다. 이게 파도 소리처럼 들립니다.
파도 소리.
예, 진짜로.
그러네요, 약간.
예.
예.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는데 이거 물이 쏟아지는 빈도가 다른 데보다 더 <laughs> 빨리 잦은 것 같아요.
예. 네, 진짜. <laughs> 예.
마치 파도처럼. 네.
여기는 애들 놀 때 그 부모님들 요 앉아갖고 이제 편안하게 커피 한잔 마시면서 책도 보고, 예, 편안하게, 예, 예, 예,
쉴 수 있는 곳. 예. 티 하우스가 저기 중간중간에 계속 하나씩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바 테이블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관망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예, 예, 예. 아주 편안하게, 예,
네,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여기 또 잔디광장이 또 있네요.
예, 힐링 가든이라고 유럽 느낌, 정형적인 느낌을 내고자 이렇게 잔디광장으로 띄워놨습니다.
그러네요. 네, 딱 유럽에 가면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예.
네.
결혼식 해야 됩니다. 여기서.
<laughs> 진짜 해도 됩니까?
예, 예, 야외 결혼식 하면 됩니다. 예.
얼마 받을 겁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아, 근데 진짜 아름답다, 그죠?
예, 예.
예, 여기에 뭐 테이블 깔고 하면은 진짜 <laughs> 충분히 할 만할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스카이 커뮤니티 있는데 저건 뭐예요?
아, 저거는 이제 스카이 라운지로 가는, 다이렉트로 가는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 예.
오, 여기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스카이 커뮤니티 있네요.
예.
여기 지금 보시면 오픈 발코니가 계속 눈에 띄거든요.
예, 예.
네, 계속 눈에 띄어갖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1층 세대는 특히 또 앞에 나무꽃이도 심어놔가지고 또 특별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여기도 뒤에 퍼팅장도 있고, 그 주민 운동시설도 있는데 아직 안 끝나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아, 이쪽 뒤에요.
예.
<laughs> 이제 햇살이 잘 드니까 더 놀기 좋은 것 같습니다.
퍼팅장도 보면 좋은데.
오, 시원하다, 그죠?
예.
진짜 파도 소리 같아요.
여기는 이제 미스티 포레라고 하는데, 들어가 보면 나중에 분무기처럼 미스트가 나오는 현상을 보셔야 돼요.
네. 아, 여기 안쪽에요.
예.
산책로인데 미스트가 나온다는 거죠. 네. 예쁜 산책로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앞쪽으로는 이제 남서를 보는 B타입이 보이거든요. 여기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오픈 발코니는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 지금 뭐 큰 건 없는데 이쪽에 3차 부지에 이제 공원 항만 요트장 쪽에 해가지고 공사가 우리 요 입주할 시점에 완전 이제 마무리돼 갖고 오픈할 예정이거든요.
네.
그리고 요 도로도 옆에 보면은 크게 차 다니는 도로, 그것도 이제 공사가 끝나가지고 이제 중곡동까지 바로 갈 수 있게 우리 아파트 입주할 때쯤에 같이 오픈 다 열립니다.
아, 네.
예.
도로 시설 부분에서 조금 진척이 있네요. 뭐 상업 시설이나 아니면 다른 거는 부분은요?
네. 아, 그거는 아직까지 계획만 돼 있고 아직 사고는 안 쳤습니다.
아직.
예.
아, 그러면 저기 그 유로스카이 부지 내 초등학교 부지도 있잖아요.
부지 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초등학교는 혹시 그 신설되는 거는 계획이 있어요?
계획이 지금 뉴스에 난 건 28년도.
28년도.
예, 예. 계획이 있습니다.
아, 그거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고, 그럼 그 전까지 초등학교는 어디로 보내야 돼요?
예, 예, 예. 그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중곡초 그 가면 되는데, 요 인도교 지나서 육교 지나갖고 바로 앞에, 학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예. 유로 아일랜드하고 유로스카이하고 학교가 다르네요.
예, 아일랜드는 신현초, 스카이는 중곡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동쪽에 위치해가지고요. 햇살 진짜 잘 드네요. 따뜻합니다. 안 추워요, 여기는.
아, <laughs> 따뜻하네요.
<laughs> 예. 여기 따뜻해 놓으니까 사람들이 여기 다 있었네.
아주. 예.
놀이터도 입주자 대표에서 요구하셔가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를 좀 했습니다.
예. 아, 뭐 어떤 식의 업그레이드 들어갔나요?
시설을 사이즈 자체를 훨씬 키웠고요.
예.
원래 예전에는 이것보다 좀 작은 사이즈였는데 좀 나지막한 사이즈들이었는데.
음.
저희는 좋은 게 이쪽에 시에서 하는 거 저쪽에 수변공원까지 다 조성이 돼 있어가지고 거의 뭐 우리 아파트 것처럼, 우리 건 아닌데 우리 것처럼 그래 돼 있거든요.
아, 예. 아, 옆에 있는 거. 예, 예. 아, 그렇죠. 그런 아파트들이 좀 있죠.
예, 여기가 이제 부출입구거든요.
예. 아, 이쪽이 이제 뒤쪽 출입문이네요.
예, 부출입구입니다. 예.
아, 여기로 나가면 이제 그 수변공원이 있는 거죠.
바로, 예, 수변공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놀이터센터 지금 바로 왔는데요.
예.
놀이터하고 바로 이어져 있네요. 뭐 있는지 한번 보고 가면 여기에 피트니스, 골프, 스크린 골프, 사우나도 있네요.
예, 예. 네.
키즈 체육관은 뭡니까? 키즈 라운지는 또 뭐고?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말이?
<laughs> 이제 체육관은 안에 이제 그 벽에가 다 쿠션으로 돼가지고 일단은 계획은 농구 골대 설치해가지고 해도 되고, 뭐 그거는 차후에 뭐 풋살을 하든 뭘 하든 일단은 다 애들 놀 수 있게 해놨습니다.
예. 아, 예. 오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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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안 다치게.
오, 예.
예.
키즈 라운지 같은 거는 뭐 그냥 애들 뛰노는 그런 데인가 보네요.
이거는 이제 진짜 애들, 완전 진짜 완전 꼬맹이들, 예, 그 뭐 하나 갖다 놓고 이제 놀 수 있게.
예. 아, 완전 아들. 예.
예.
<laughs> 예.
예.
노천탕도 있어요?
노천탕은 예, 있는데 남녀 공용인데 저도 아직 안 들어가 봤습니다.
예. 남녀 공용이라고요?
예, 남녀 공용입니다. 예, 수영복 입고 들어야 됩니다. 예, 몸매 자신 있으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예, 예, 저, 예, 가야죠.
가실 거예요?
살 빼갖고 가야죠. 예.
<laughs> 저기 뒤에 보시면 여기 이제 사우나거든요. 아직 공사 중인 것 같고, 이제 뭐 안에 들어가면 헬스장 정도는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모습을 보고 가겠습니다.
입구, 예. 안으로 들어. 예.
아파트에 그 노천탕은 있는 경우가 거의 없고, 사우나는 그 대단지 가면 있잖아요.
예, 예. 아, 저희는 사우나장도 있고, 노천탕도 있고 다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근데 <laughs> 아파트 주민들끼리 어떤 분들은 이제 또 사우나에서 같은 주민들 만나기 쑥스럽다 해가지고 아파트 사우나가 있음에도 다른 데 목욕탕을 간다는 분들 있더라고요.
다 가졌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천탕 남녀 공용으로 한다는 게
아, 예. 저는 아무도 안 쓸 때 새벽에 왔다 쓰고 바로 가려고 해요. 예.
아, 재밌네요. 예.
일단 근데 그것도 뭐 쓰다 보면은 처음에야 뻘쭘하지.
그죠? 맞죠?
나중에 질라면 괜찮습니다.
골프 연습장.
예, GDR.
예, 골프 연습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7타석입니다.
7개 타석.
예, 예.
예, 왼손잡이용도 있나요? 있네요.
손잡이 저 끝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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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개 있네요. 제가 왼손잡이라서요.
아, 예. 다음에 한번 오셔갖고 저 한번 치시면 되겠네요.
<laughs> 아, 7개 타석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입주민들이.
이것도 원래 없는 건데 협의하에 소장님의 큰 결단으로, 예.
소장님 인심이 되게 푸짐하네요.
아, 예, 예, 예. 소장님이죠.
트러블이 많이 없으셨을 것 같은데.
무난하게, 편안하게.
원만하게.
또 우리 또 회장님이 또 잘하시고, 예, 논리적으로 해빼니까, 예, 잘하시니까, 예.
예. 그렇구나. 좋으시겠다.
예, 예.
예. GDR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스크린도 같이 있겠네요.
예, 바로 뒤에 전용 방이 있습니다.
보통 그렇던데. 네. 아, 뒤쪽으로 가면. 네. 요 벽면은 다 라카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예.
여기 이렇게 방 안에 또 스크린 시설도 같이 있습니다.
네.
골프 치시나요?
아, 예. 저 칩니다.
좋으시겠어요.
아, 예. 뭐, 저는 뭐 다 합니다. 헬스도 하고 골프도 하고 뭐.
<laughs> 노천탕도 가고 뭐 다 해야죠.
예, 노시다도 하고 다 가야 됩니다.
키즈 체육관. 아까 말씀하셨던.
아, 예, 예. 예.
아, 키즈 체육관. 규모 이 정도로 해가지고 뭐가 들어오네.
네, 예. 이, 보시다시피 옆에 다 이렇게 쿠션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 이거 이런 거.
예, 예.
이게 GX룸 하고 옆에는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예, 여기 헬스장입니다. 저희가 자랑하는 헬스장. 여기는 지금 그거 하고 있어서 안 되고, 여기가 원래 GX인데 지금 세대 방문자 접대하고 있어가지고, 예.
오. 예. 아, 예, 예. 자, 헬스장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와, 이거 몇 댄지 세알릴 수도 없을 정도로, 예, 많이 깔려있네요, 시설들이. 오, 헬스장 되게 크네요. 세대수 대비해서 헬스장 진짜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야, 입주민들 좋겠다. 이제 어디 안 가도 되고, 맞죠? 아파트 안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한번 들어오면 나갈 일이 없습니다.
그럼 뭐하러 나가야 될까요?
밥이나 뭐 이런 거, 친구들 만나러 술 같은 거 먹으러 갈 때 나가고.
네. 그 외에는 다 할 수 있다.
예, 웬만하면 그냥 이어서 다 됩니다.
네.
입주민이 요청해가지고 우리가 또 천국의 계단도, 그걸 또 이것도 이제 소장님하고 협의해가지고, 통큰 결단해가지고, 예, 대림에서.
아, 진짜요? 오, 소장님 또 이거 베풀어 주셨어요, 또. <laughs> 예, 어우.
이거 뭐, 이게 요새 뭐, 입주민들이 막 이걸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맞죠. 예, 천국에는 이게 요새 제일 유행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아, 예,
저도 이거 헬스장에서 몇 번 해봤는데, 아, 이거는 뭐 한 10분 올라가면 바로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이게 뭐 유튜브 보면서 하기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한 대도 아니고 두 대를.
네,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까지 한번 들어와서 살펴봤습니다. 헬스장 그리고 골프장 이런 것들은 다른 아파트에서도 많이 봤지만 여기는 특이하게도 노천탕이랑 키즈 짐 같은 것도 있다고 하니까 입주 후에 어떤 모습일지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아, 이게 우리 유로스카이가 자랑하는 8동의 꼭대기층 펜트하우스.
네. 아, 펜트하우스.
예, 예.